요리된 인간 심장이에요.
가져와.
어?
와.
가져와 빨리.
아, 이러면 안 돼. 곤란하네.
이거요? 안 돼요.
제 협력자.
이거 제 피 채워야 돼요.
이게 그거에 걸려버렸네.
저 이거 누구 심장이에요? 햄파님 심장인가요?
드링크에.
빨리 가져와. 빨리.
이거 햄파님 심장이에요.
힐템 가져와.
아, 제 협력자 심장 저한테 주시면 안 될까요?
햄파님 가셨나요?
제가 먹었습니다. 없습니다 이제.
죽어서라도 협력해라.
아,
<laughs> 죽어서라도 협력해라.
근데 이건 드릴게요. 마취총 있어요.
마취총? 어?
차.
어,
<laughs>
조사하기.
아니 힐 키트 없어?
차.
제 협력자
이거 선물.
저 필요 없어요.
가자. 물어. 물어 뜯어. 내가
꼭 있어.
곰 잡을 땐 이게 좋을 텐데.
춥게 만들어놨어.
수면총이야.
춥게 <laughs> 만들어놨어.
못 잡을걸요?
그렇지.
우리 아까 곰 잡았잖아요.
그 3인 다구리였잖아요.
물어, 물어, 물어. 물어, 물어.
그러고 보니 꽁율무 어디 갔지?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꽁씨 죽었나?
그렇지.
백령님.
그렇지.
이거
꽁씨 죽었나 본데?
그렇지.
왜 이렇게 그게 없지?
뭐야?
그죠? 뭔가 사람이 준 느낌인데?
내 시체 바로 밑에.
뭐지?
아쉬울 따름이야. 즐거운 인생이었길 바래, 꽁씨.
내가 죽은 거기
뭐 아쉽진 않은데 뭐.
<laughs> 간다.
아이, 그래도 노잣돈은 챙겨줄 순 없지만 한마디 말씀은 아닌가?
어서 오고, 어서
좀 아까운가?
응?
그것도 아까운데 조금.
그쵸?
분장 옷
안 되겠다.
오고.
갈아입은 건가? 뭐야?
율무 어서 오고.
그렇죠.
한 번밖에 안 되는구나.
이걸 노리는 거예요.
안 듣고 있었겠지?
율무 어서 오고.
듣고 있었으면 한 대 맞을지도 모르는데.
맞아요? 누가 맞아요?
듣고 있으면 아마 바깥에 곰 있을걸요? <laughs>
<laughs> 에? 아, 저희가 지금 율무님한테는 한마디 말도 아깝다고 했거든요.
일로.
조아님.
다운이 죽었다.
아니, 이거 아까 햄파님 시체를 갈아입으신 것 같은데?
아, 씨.
다운님이?
아, 그래요?
제 목소리 들려요?
뭐 시체.
네, 목소리 들려요.
아, 그럼.
아, 저렇게 옷을 갈아입은 햄파님.
아.
아, 닉이
네, 근데
아.
바뀌는구나.
목소리 딱 들렸는데.
이게
와, 일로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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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무렁 앙 물었디.
여기 있어, 변신할 수
오!
어, 근데 왜 햄파님이 두 명이요?
저희 갈까요?
이거 꾸밀 수 있어요. 옷 바꿔 입을 수
아.
아쉽다. 못 죽였다.
시체 끌고 가서 시체 없애놔야지.
있어요. 김투하시겠지 그러면.
됐다. 갑시다.
아, 나 존나 웃기네 진짜.
갈까요?
갑시다.
아, 아니다.
아, 맞네.
갑시다, 율무님.
다운님이네.
이거
율무.
뭐야?
들려요.
아, 다운님이랑 둘이 그건가?
저도 목소리 들리는데.
아, 그런가? 이 둘이가 지금 저건가?
야.
아니요, 저 협력자, 협력자.
아. 고기 뺏어 먹는 이가 저건 줄 알았네. 아, 아니네, 까네.
그러니까 그 누구냐, 저랑 저기 저기 누구냐 맹룡님이 인포고 다운이가
예.
아.
협력자인가 그럴 거예요.
아.
어? 뭐야, 다리에 지뢰 다 터졌네?
이상한 것 같은데.
어, 썰립니다.
혹시 다리에 지뢰 밟고 가신 분 계십니까?
심상치 않은데.
살벌하다 진짜로.
이거 어떻게 되세요?
바로
왜 때려요?
내려가야 될 것 같아.
심상치 않다고 바로 도끼질 해버리는데.
떼 안 돼? 떼 안 돼? 저 두 분 계속 같이 다니던데.
아까.
직업이 어떻게 되세요?
빨림 누가 날 노리고 있어요.
저는 말했는데요. 여태껏 계속 옆에서 계속 말하고 다녔는데.
어떻게 되세요?
맹룡님 지금 뭔데요? 아!
어?
중독됐어.
아, 정찰자예요.
아, 저 시민이에요. 여태껏 계속 연료 갖다 놨는데 너.